당신 같은 평사원이 무슨 자격으로 이 가방을 만지시나요? VIP 라운지에서 날아온 차가운 한마디에 제 손이 떨립니다. 1억짜리 리미티드 에디션을 내려놓는 순간 모두의 비웃음이 등을 파고듭니다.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만이라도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매일 배달되는 사연 들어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야기가 올라오자마자 들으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은 사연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럭셔리 백화점 VIP 라운지의 평사원 이규리입니다. 28, 이 화려한 곳에서 버티며 산 지 벌써 3년째입니다. 매일 새벽 7시, 다른 직원들보다 2시간 일찍 출근해 진열장을 닦고 밤 10시가 넘어서야 퇴근하는 이 삶이 제 전부입니다. 어디 출신이세요? 면접관이 물었던 그날이 생각납니다. 검정고시 출신입니다. 그 한마디에 면접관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중학교 2학년 부모님의 이혼 서류에는 제 친권을 누구도 원치 않는다는 차가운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친척집을 전전하다 결국 학교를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편의점, 카페, 전단지 알바까지 닥치는 대로 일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렇게 필사적으로 살아남아 이곳에 왔지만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가슴이 조여옵니다. VIP 고객들의 차가운 눈빛, 동료들의 수군거림, 그리고 실장님의 모욕적인 말들까지. 어머, 평사원이 이런 걸 설명해 준다고요? 좀 배운 사람 없나요? 이 정도 가방을 설명하려면 최소한 명문대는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 고졸이 무슨 명품을 알아요. 실장님 좀 불러주시겠어요? 그래도 저는 매일 밤 늦게까지 명품 공부를 합니다. 브랜드의 역사, 시그니처 디자인, 한정판의 특징까지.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들 눈에는 그저 평사원일 뿐입니다. 특히 박선호 실장님 앞에서는 더욱 작아집니다. 회장님 따님과 곧 약혼한다는 소문의 주인공, 이 백화점의 후계자로 내정된 분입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에 칼처럼 꽂힙니다.
이규리 씨, VIP 라운지는 당신 같은 사람이 있을 자리가 아닙니다. 잡화 코너로 내려가세요. 거기가 당신 수준이겠죠. 우리 VIP 고객님들은 눈이 높으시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처음 그분을 만난 건 매일 새벽 백화점을 청소하시는 김숙희 할머니였습니다. 75의 작은 체구, 까만 청소복을 입은 채 구석구석을 쓸고 닦으시는 분이었죠. 다른 청소부들과는 뭔가 달랐습니다. VIP 라운지를 청소하실 때면 무언가를 흥얼거리셨고 명품 진열장 앞에서는 이상하게도 발걸음을 늦추셨습니다. 가끔은 영어 발음이 섞인 노래가 들리기도 했습니다. 폭우가 쏟아져도 폭설이 내려도 한 번도 빠짐없이 나오셨습니다. 새벽에 출근할 때면 늘 그 자리에 계셨고 밤늦게 퇴근할 때도 여전히 청소를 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작고 구부정한 청소 할머니가 이 거대한 백화점의 운명을 뒤흔들어 놓으실 분이라는 걸. 그리고 제 인생을 완전히 다른 곳으로 데려가실 거라는 것도 말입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박선호 실장이 퇴근 시간에 저를 불렀습니다. 이규리 씨, 커피 한 잔 할까요? 차가웠던 그의 목소리가 갑자기 부드러워져 있었습니다. 고급 커피숍의 은밀한 공간에서 그는 제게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규리 씨가 마음에 들었어요. 열정적이고 성실하잖아요. 믿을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그동안 저를 무시하던 그가 아닌 것만 같았습니다. VIP 라운지 책임자 자리가 곧 비거든요. 내년에 승진 기회가 있을 텐데. 그의 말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말이 이어졌습니다. 물론 그러려면 이규리 씨가 내 사람이 되어줘야겠죠. 어때요? 우리 회장님 따님과 제 약혼만 끝나면 우리 관계를 더 진전시켜보죠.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식으로 승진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이규리 씨는 이번 달 매출이 또 꼴등이네요. 이러다 잘리는 거 아시죠? 박선호 실장은 이제 매일 저를 압박했습니다.
VIP 고객님들이 불만이 많으시던데. 평사원 주제에 고급 상품을 설명하니 그렇죠. 더 끔찍한 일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진열대에서 5천만 원짜리 가방이 사라졌다며 저를 의심했습니다. CCTV를 확인해 보니 다행히 다른 직원의 실수였지만 그동안 제가 받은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애가 무슨 VIP 라운지에서 일해? 지방대도 아니고 고졸이라며. 동료들의 수군거림이 점점 커졌습니다. 박선호 실장의 지시로 제가 담당하던 VIP 고객들도 하나둘 다른 직원에게 넘어갔습니다. 매출은 바닥을 쳤고 스트레스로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VIP 라운지에 혼자 남아 울고 있는데 청소하시던 할머니가 다가오셨습니다. 힘들지? 따뜻한 말 한마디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저 이제 어떡하죠? 여기서 잘리면 저 정말 갈 데가 없어요. 할머니는 말없이 제 등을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오래된 손수건을 꺼내 제 눈물을 닦아주셨습니다. 규리야, 세상에 공짜로 주는 건 없어. 내가 지금 거절한 건 아주 잘한 거야. 할머니의 목소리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동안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아닌 또렷하고 힘있는 음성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할머니를 더 자주 보게 됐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면 할머니는 늘 그 자리에 계셨고 늦게 퇴근할 때도 어김없이 청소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VIP 라운지를 청소하실 때면 흥얼거리시는 노래가 영어였고 외국 유명 브랜드 이름을 정확한 발음으로 중얼거리셨습니다. 할머니, 혹시 외국에서 오래 사셨어요? 제가 묻자 할머니는 빙그레 웃기만 하셨습니다. 더 이상한 건 박선호 실장이 할머니를 볼 때마다 불편한 기색을 보인다는 거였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피하듯 할머니가 청소하는 곳을 피해 다녔습니다. 어느 날은 VIP 고객이 쏟은 커피를 닦다가 할머니가 넘어지실 뻔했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할머니를 붙잡았고 그때 할머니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이 떨어졌습니다. 흑백 사진 속에는 젊고 아름다운 여성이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황급히 사진을 주워 호주머니에 넣으셨습니다. 그날 밤 박선호 실장이 절 불렀습니다. 이규리 씨, 마지막 기회예요. 내일 VIP 고객 미팅이 있는데 거기서 한 번만 실수하면 위협적인 말투였습니다. 하지만 전 이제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번 40주년 행사에 세계적인 팝스타를 모십니다. VIP 고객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 박선호 실장이 자신만만하게 발표했습니다. 호텔 최상층 VIP 라운지에는 이미 수백 명의 고객들이 자리했습니다. 제게는 또 다른 시련의 날이었습니다. 이규리 씨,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백화점 VIP 중에서도 최고의 고객분들만 오세요. 실수하면 바로 사직서 쓰는 걸로 알아두세요. 행사장에는 우리나라 재계 순위 10위권 안에 드는 회장님들이 다 모이셨습니다. 그들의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처리하느라 진땀을 흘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머, 이 드레스 색상이 왜 이러죠? 파리 본점하고 다른데요? 아니, 평사원이 이런 걸 어떻게 알아요? 실장님 좀 불러주세요. 그때 박선호 실장이 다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더니 제게 속삭였습니다. 이러니까 내 제안을 받아들였어야죠. 이제 끝이에요, 이규리 씨. 그런데 갑자기 실장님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뭐라고요? 가수가 교통사고라고요? 지금 30분 뒤면 공연인데? 실장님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순식간에 행사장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VIP들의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무책임한 짓거리요? 우리가 한가한 사람인 줄 알아요? 그때였습니다. 구석에서 청소하시던 할머니가 걸레를 내려놓으셨습니다. 천천히 무대 쪽으로 걸어가셨습니다. 저기요, 청소 아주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경호실, 지금 뭐 해요? 저 노망난 노인 끌어내. 박선호 실장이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마이크 앞에 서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Tonight, I will sing a song for you. 할머니의 목소리가 온 행사장을 울렸습니다. 그동안 흥얼거리시던 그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천상에서 울려 퍼지는 듯한 목소리였습니다. 순간 한 노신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저 목소리, 설마 당신이 그 전설의 숙희킴입니까? 행사장이 술렁였습니다. 60년대 미군 부대를 주름잡았던 디바, 김숙희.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했습니다. 아니, 더 깊어졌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기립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VIP들은 모두 일어나 환호했습니다. 굉장해.
아직도 이런 목소리라니. 그때 회장님이 급하게 행사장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를 보자마자 놀란 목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당신은? 모두의 시선이 회장님을 향했습니다. 박선호 실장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청소부 할머니의 정체가 이 백화점 돌아가신 회장 사모님의 친언니라는 사실을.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폭풍은 그 후에 시작되었으니까요. 순식간에 백화점 VIP 라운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기자들이 어디서 들었는지 물밀듯이 몰려왔습니다. 숙희 씨, 60년대 미군 부대의 전설로 불리셨는데 왜 갑자기 모습을 감추신 겁니까? 할머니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전설이라뇨. 그저 노래하는 걸 좋아했던 평범한 가수였을 뿐입니다. 그때 한 노신사가 일어나셨습니다. 아니, 평범하다뇨. 제가 미팔군 장교였을 때 숙희 씨 공연은 늘 초만원이었습니다. 당시 타임지에서도 동양의 보석이라 극찬했잖습니까? 또 다른 VIP 고객이 말을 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대학생일 때 이태원의 SUKIS 플레이스에서 공연하시는 걸 봤어요. 그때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어서 제 딸 이름도 숙희라고 지었다니까요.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왜 갑자기 은퇴하셨나요? 청소부로 일하신 이유가 뭡니까? 회장님과는 어떤 관계이신가요? 할머니는 잠시 눈을 감으셨다가 천천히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제가 처음 노래를 시작한 건 가족을 위해서였어요. 아버지가 편찮으시고 동생이 어렸을 때였죠. 하루에 3번씩 무대에 섰어요. 미군 부대에서 시작해서 유럽 투어까지 갔었죠. 하지만 제게는 가족이 더 중요했어요. 동생이 아플 때면 공연도 미루고 병간호를 했습니다. 지금의 회장님도 그때부터 우리 가족을 많이 도와주셨어요. 까만 청소복을 입은 그 작은 할머니의 모습이 무대 위에서는 전혀 달라 보였습니다. 젊은 시절의 기품이 그대로 묻어났습니다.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그럼 왜 청소부로 일하신 겁니까? 충분히 편하게 사실 수 있었을 텐데요. 할머니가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편하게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전 그저 이 자리를 지키고 싶었을 뿐입니다. 매일 아침 이곳을 닦으면서 옛날 생각도 하고 그게 제겐 더 행복했어요. 그때였습니다. 할머니의 시선이 박선호 실장을 향했습니다. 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VIP 라운지가 술렁이는 가운데 박선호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처음엔 당황했던 그의 얼굴에 이제는 차가운 미소가 어렸습니다. 그래서요? 전설적인 가수였고 회장님 처형이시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그저 청소부 아닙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시면서. 할머니는 담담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실장님이 얼마나 치밀하게 이 모든 걸 준비하셨는지도요. 치밀하게라뇨? 무슨 말씀을? 작년 10월 어백화점 김 부장님과 만나셨죠? 회장님 따님만 제 아내로 만들면 이 백화점은 남의 손에 넘어갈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면서요? 박선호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올해 2월 거래처 사장님들 앞에서 하신 말씀도 기억나시나요? 내년이면 이 자리에 회장으로 앉아 있을 테니 그때까지만 기다리시라고. 3월에는 해외 명품 브랜드 담당자들에게 회장 자리가 바뀔 거라고 귀띔까지 하셨고요. 당신이 대체 어떻게? 청소부는 눈에 안 띄거든요. 실장님이 밤늦게 밀담 나누실 때도 비자금 전달하실 때도 전 조용히 청소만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걸 기록했고요. 박선호가 갑자기 소리를 질렀습니다. 여러분, 이건 다 이규리라는 직원이 꾸민 음모입니다. 제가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가 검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규리가 VIP 고객 정보를 빼돌리고 가품을 진품으로 속여 판매한 증거들입니다. 이 청소부 아줌마까지 매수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중상모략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실장님. 할머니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정말 그 서류들로 승부하시겠습니까? 그럼 저도 제가 가진 걸 공개하겠습니다. 할머니는 낡은 청소 유니폼 주머니에서 USB 하나를 꺼내셨습니다. 실장님이 지난 3년간 해외 명품 이월 상품을 신상품으로 둔갑시켜 판매한 기록, 리베이트 받은 내역, 비자금 계좌 목록까지 전부 있습니다. 허튼 소리. 그런 건 조작된 거잖아요. 할머니가 또 다른 USB를 꺼내셨습니다. 그리고 이건 실장님이 우리 미연이 뒷조사한 자료들입니다. 심지어 미연이 친구들까지 매수해서 정보를 캐내려 하셨더군요. 그의 약점만 잡아내면 된다고 하셨나요? 순간 회장님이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뭐라고? 내 딸을?
회장님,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이건 분명 음모입니다. 박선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할머니는 마지막 증거를 꺼내셨습니다. 실장님 개인 금고에 있던 거래 계약서요. 시백화점과 미리 체결한 인수합병 계약서더군요. 이 백화점을 헐값에 넘기기로 하셨나 봐요. VIP 고객들 사이에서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이런 사기꾼이. 우리가 이런 사람을 믿고 거래를. 회장님, 고소하셔야 합니다. 박선호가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경찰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박선호 씨, 유통질서 교란 및 사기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체포되어 가는 박선호를 보며 할머니는 쓸쓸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규리야, 이제 진짜 내 실력을 보여줄 차례구나. 미연이까지 힘을 합쳐 이 백화점의 진정한 가치를 함께 지켜나가자. 3개월이 지났습니다. 박선호는 구속 수감되었고 그의 비리는 하나둘씩 더 밝혀졌습니다. 명품 가품 판매, 리베이트 수수, 거래처 협박까지. 그가 쌓아올린 허상이 하나둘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 회장 딸 미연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해 직원들과 아침 회의를 하고 VIP 라운지에서 직접 고객들을 맞이합니다. 아버지가 이루신 것보다 더 큰 꿈을 꾸고 싶어요. 돈이 아닌 사람이 중심이 되는 백화점을 만들고 싶어요. 그녀의 진심 어린 말에 회장님도 달라지셨습니다. 내가 잘못 봤구나. 미연이가 나보다 더 멀리 보고 있었어. 회장님은 이제 딸의 결정을 전적으로 지지하십니다. 한 달 뒤 백화점에 새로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VIP 라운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명품 가방 가격이나 신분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서비스의 가치를 아는 직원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죠. 이규리 씨, 오늘도 일찍 오셨네요. 할머니는 이제 더 이상 청소복을 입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여전히 매일 아침 일찍 백화점을 둘러보십니다. 때로는 직원들과 이야기도 나누시고 때로는 고객들의 이야기도 들어주십니다. 규리야, 오늘은 어떤 고객님이 오셨니? 할머니, 오늘은 20년 전부터 저희 백화점을 다니신 분이 오셨어요. 그분이 들려주신 이야기가 너무 재미있었는데. 우리는 매일 아침 이렇게 이야기를 나눕니다. 할머니는 제게 60년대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저는 오늘 만난 고객님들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미연이도 종종 우리의 대화에 참여합니다.
그녀의 눈빛에서 진정한 리더의 모습이 보입니다. 사람의 진심은 통한다더니 정말이구나. 할머니가 늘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VIP 라운지는 북적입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다른 분위기죠. 더 이상 차갑지 않고 더 이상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미연이가 꿈꾸던 그 변화가 하나씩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규리 씨 덕분에 이제는 편하게 쇼핑할 수 있어요. 명품만이 아닌 진정한 가치를 알게 되었어요. 할머니 말씀처럼 진심은 통했나 봅니다. 가끔 옛날 생각이 납니다. 제가 평사원이라고 무시당하던 날들, 박선호가 저를 괴롭히던 순간들. 하지만 이제는 그저 미소 짓게 되는 추억일 뿐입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가끔 흥얼거리십니다. 60년대 그 시절의 노래들을요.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닙니다. 저도 미연이도 다른 직원들도 함께 그 노래를 배워가고 있으니까요. 규리야. 네, 할머니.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다. 그리고 우리 미연이가 이렇게 자랑스러운 어른이 되어서 더욱 다행이야. 서로가 서로에게 다행인 곳. 이제 이곳은 그런 백화점이 되었습니다. 누군가 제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나요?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진심은 통하기 마련이에요. 겉모습이 아닌 진짜 마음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반드시 알아주는 사람이 있답니다. 저에겐 그게 할머니였고 지금은 제가 그런 사람이 되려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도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합니다. 더 이상 누가 시켜서가 아닙니다. 제가 하고 싶어서, 이 공간이 좋아서, 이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좋아서입니다. 그리고 늘 기억합니다. 까만 청소복을 입고 매일 아침 이곳을 지키셨던 할머니를. 그분이 제게 가르쳐 주신 진정한 서비스의 의미를. 이제 저는 압니다. 진정한 VIP란 무엇인지를. 그건 값비싼 명품을 사는 사람이 아닌 서로의 진심을 알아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까 깜빡하신 분들이 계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사연을 들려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다음 이야기 때 또 뵙겠습니다.